좀 괜찮아졌어?
응. 있잖아. 아까 아저씨가 나 안아주면서 흥얼거린 노래 뭐였어?
글쎄, 그냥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멜로디라서.
그렇구나. 좋다.
노래로 만들면 제목에 멜리아의 이름을 붙여줄까?
이 숲이 멜리아에겐 유일한 안식처였나 봐요.
야, 꼬맹아, 다 울었으면 이걸로 코 풀어. 너 때문에 약골 옷이 다 젖었잖아.
베린 아저씨.
너 방금 웃었냐, 왕재수?
아.
야!
매니저. 네, 다녀오세요.
보고하라고 하지 않았느냐? 그랬어! 빨리빨리 안 하냐? 도대체 지금 간 지가 얼마나 됐는데 안 돌아오는 거다냐? 얼른 처리 안 하면 명기로 복귀하지 못하도록 포탈을 잠궈버리겠다냐?
매니저님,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어요?
매니저가 마음에 드나 봐.
베린 아저씨!
응?
아저씨가 나 나비로 만들어줘.
내가?
응. 아저씨가 그랬잖아. 나비가 되면 아주 먼 나중에 간호사 언니로 다시 태어날지도 모른다고. 알아. 아주 먼 나중인 거. 여기 숲 친구들도 나와 함께 나비가 되기로 약속했어. 함께라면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괜찮아.
어.
뭐해, 아저씨. 얼른 안 하고. 그러다 나 맘 바뀌어서 도망간다.
알았어. 잘 가렴, 꼬마야. 다음 생엔 아프지 말고 행복해야 돼.
응. 아저씨도 꼭 아프지 말고 행복해. 그럼 다들 안녕.